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소서. 거룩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홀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감격과 부활의 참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우리 주님께서 종들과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힘써 믿음의 경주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산다고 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죄악을 범하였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기 위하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머리를 숙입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실로 범한 모든 죄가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생각나게 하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종들을 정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님 앞에 거룩한 손을 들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성도들을 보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성숙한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썩어질 것을 구하지 않고 오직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육신의 질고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이 괴로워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딸이 여기 있습니다. 아들이 여기 있습니다. 주의 능력의 손으로 고쳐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시옵소서. 가정의 문제, 일터의 문제, 관계의 문제, 교회의 문제, 물질의 문제를 안고 간절하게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종들의 심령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방송 선교를 위해 세우신 극동방송을 위해 기도합니다. 생명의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극동방송이 되게 하소서. 방송 선교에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는 전파 선교사들이 더욱 충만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현재 겪고 있는 방송국의 모든 고난도 주 안에서 풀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